아, 내가 게임을 너무 했더니 머리가 좀 아프네. 아, 이제 밖에 가서 좀 누워 있어야겠다. 아, 자야지가 아니라 그냥 누워져. 조금만 쉬었다가 다시 게임을 하는 게 좋겠어. 여기는 동부 아파트 백일동이다. 어. 뭐야, 이것도 어디서 울려 퍼진 소리야. 하지만 자는 순간 이상한 일이 일어나는데. 쉬워, 뭐야? 으아! 아, 아, 여긴 어디? 아! 여기 어디야? 좀 관람차는 또 뭐고? 어, 저기요, 여기가 어디예요? 여기 이상한 쓰레기 같은 놈과 못생긴 풍선. 어, 에이에이치에이치 우리의 사악한 탈출한 걸 찾아봅시다. 음, 음, 이 안으로 들어가면 되겠군. 아니, 엄마, 아빠, 사나야, 나 보고 싶어. 아, 들어가면 되겠다. 뭐야, 저 사악한 광대 웃음소리는. 해골기차 타야지. 칙칙, 어, 그냥 내려야겠다. 어, 이상한 세계가 빨려 들어갔는데 뭐지? 잠을 자려고 했는데 갑자기 왜 내 몸이 왜 날아간 거지? 음, 눈병 걸렸나 보다. 게, 나처럼 게임 너무 많이 했어. 이것도 게임하고 비슷한데? 으아! 아, 내가 용암을 어떻게 건너? 이거 로블록스 게임도 아니잖아. 비슷해. 하나, 둘, 셋 하면 점프하는 거다. 하나, 둘, 셋, 딱! 어, 아, 무서워. 야! 야, 임마! 따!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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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풍선이다. 풍선 잡고 날아가면 탈출할 수 있겠지? 풍선아! 어, 친구도 여기 갇혔나 보다. 친구가 방금 전에 순간이동을 했어. 아! <coughs> 야, 방금 헛것을 어, 봤나 보다. 어쭈, 대머리 빡빡이. 머리가 엄청나게 맨들맨들. 어?
나 언니, 나 오늘 술 먹어 가. 나도 <laughs> 나도 사나 사나 친구 엄마들하고 오늘
쟤 어디 갔어? 아! 어!
그게
어, 아니, 내가 왜 자꾸 왜 헛것을 보는 거야? 그럼 일단 다시 점프해보자. 아, 아, 여기 밑에가 너무 무서운데. 하나, 둘, 셋.
나쁘지 않아.
오! 여기 가시톱니.
언니, 그게 해야 되는데 뭔가 그냥.
사나의 속마음인가 보다. 아! 아! 어, 아니, 뭐야. 자꾸 내가 왜 헛것을 보는 거야.
아, 일단 가볼게요. 그리고 풍선까지 고고! 쎄! 우와, 우와, 뭐야? 어? 내가 왜 자꾸 헛것을 보는 거지? 아, 뭔가 이상한 느낌이 들어. 어? 뭐야? 화면을 이렇게 할 수도 있잖아? 오, 신기하네. 저 친구 어떻게 저기로 가는 거야? 신기하네. 쟤도 여기 같이 왔나봐. 아, 친구랑 이따 오면 같이 가야지. 한 시간 후. 아이씨. 야, 진짜 초조하네. 그냥 가야겠다. 친구는 아예 없고. 어? 친구들이 갑자기, 어? 저 사나 아니야? 여러분, 제 마우스 화면을 보세요. 요, 사나가, 사나가 있어요! 사나야! 여기야! 오빠 살려! 어, 하나, 우리 어서 가자. 고고! 음. 빨리 이쪽을, 빨리 여기서 보일러룸처럼 보이는가? 하나, 조심해야 돼. 어, 사나 연기 나오는데 왜 가? 음, 여기 가면은 큰일 났고, 여기 닿으면 죽어. 아, 여기 진짜 조심해야 돼. 사나 어떻게 저기 통과하는 거지? 사나하고 나하고 시점이 다른 건가? 하나도 게임, 하나도 잤다가 이상한 색으로 빨려 들어갔나 봐. 그리고 내가 아까 전에 빨려 들어갈 때 이상한 물체가 옆에서 보였는데. 하나야, 어서 와! 달려! 짱 맞나? 아, 여기, 아, 이 로봇손은 또 뭐야? 아, 여기 하얀색 빠지면 죽는 건가? 안 돼! 여러분, 사나가 죽었어요. 어? 내가 헛것을 본 건가? 내가 헛것을 봤네. 내가 헛것을 본 것 같아. 하나야, 어서 가자! 어? 여기서 연기 나오는 줄 알았는데. 어서 올라가. 하나야, 여기 진짜 무서우니까 조용, 조용히 하는 게 아니라 조심해야 돼. 떨어졌을 때 다리 아팠겠다. 응. 먼저 떨어져서 더 빠르게 와야겠다. 오이씨, 내 머리통. 아, 김나 좀.
어? 김사나 왜 여기 있지? 얘 언제 왔대? 아까 전에 왔는데? 아까 전까지 있었구나. 김, 김사나 잡아라! 제가 잠시 멈추니, 야! 하나 어디 갔어? 얘! 야! 너 언제 왔냐? 아까 전까지 있었던 거 같은데. 아, 오늘 아, 좀 무섭네. 내가 헛것을 봤나봐. 응? 열려라! 참! 아, 이제 그 말을 사용할 때가 아니다. 야, 나 여기 파이프가 너무 작아서 너무 무서워. 이, 여기는 화면을 좀, 나의 화면을 좀 높일 수가 있었나 보다. 원래 이렇게만 가는 게 아니야. 이렇게도 갈 수 있었던 거네. 음. 사나야! 아, 왜 너 왜 거기도 갔어? 이, 어, 어, 띠꺼. 아! 어! 나 헛것을 봤나? 아니, 오늘따라 왜 헛것이 자주 보이는 거지?
누구야?
오도도도도도도도도 토토리 오도도도도도도도 토토리 오도도도도 오도도도도 이 배속 띠레레레레 아 일 점 오 배속 띠레레 따다다다다다다 다다다다 오, 일단 이제 여기 왔어요. 휙! 휙! 오, 여기 전기톱이었어. 나 몰랐어. 사나야, 너 어딨어? 하나야! 사나 어디 갔어? 좀 기다려볼까? 설마 이번엔 내가 헛것을 본 게 아니다. 진짜야, 이거? 진짜야? 사나 진짜 죽은 거 맞아? 헐! 안 돼! 이렇게 된 이상 남은, 나만 갈 수 있다. 음, 이제 밖에 나왔고 탈출! 응? 나 관람차 있는 곳까지 왔어. 하... 아, 광대가 없는 소리는 관람차 이동하자. 웬 광대 같은 소리 하네. 웬 광대야. 나 기둥맨이 됐어. 자, 일단 가볼까. 으아! 으아! 이거 꿈이야, 시, 실화야? 으아!
사나야, 너 그거 아닌 것 같아.
어,
너 이제 나와.
어, 이게 뭔 일이야.
뭐? 기다려, 기다려.
아, 무서워. 광대가 갑자기 쫓아오고 있어.
야, 기다려는 중심을 못 잡지.
어, 한식 타자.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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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여러분, 광대가 저 밑으로 쫓아와요!
안 자? 나 안 자. 잘 거라고?
으아! 나 살려줘.
엄마 전화번호 누군지 모르겠네. 왠지 저기
여기 나무 위야? 나 너무 무서워.
슈퍼맨 온 거 아니야?
볼 수가 없으니까.
쟤 못 오는 거야.
내 핸드폰인데 못 봐야 돼.
여기 또 풍선 점프, 점프, 점프. 아, 이 풍선 점프 너무 쉽지. 아, 약간 무섭긴 해. 여긴 또 어디고? 아유, 내려가는 방법 항상 보인다. 드롭라이드. 음, 드롭라이드에 테스트하세요.
젠슨 왕이네, 젠슨 황.
오.
엔, 엔비디아 이 사람 그,
으아! 다시 올라간다!
이 사람 망하면 슈퍼컴퓨터가 주가 멸치잖아.
내려간다!
진짜?
어.
어,
어느 나라 사람이야?
미국 그 엔비디아 대표야.
된 거야?
그 사람이?
어.
엔비디아, 어, 엔비디아 대표.
이씨. 어!
십일 년 전에 엔비디아 이 사람, 이 사람, 이 사람 보고 천만 원 투자한 사람이 팔하고 사십삼억 벌었대.
이러다가 다 죽어. 아! 야!
어, 십일 년 만에.
뭐야? 왜 포털 알릴 수 있는 한 가지 방법. 너는 왜 자꾸 왜 순간이동을 하냐? 포털이다. 야! 뭐야, 여긴. 어, 치즈볼이다. 아, 여기 밑에. 아! 어! 이번 헛것이었네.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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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어느새 내가 왜 헛것을 찾아보니? 엄마, 아빠 보고 싶어. <laughs> 나 진짜 눈물 나. 어, 진짜 눈물이 나네, 이거. 그 말 함부로 하면 안 되겠다! 어, 어, 취생이다! 취생이 아니었지. 이건 신비한 거고.
아, 이 지금 천오백이십이야?
뼈다구다. 예.
아! 이 노란색 분은 당신의 정보로 빨리 날리게 할 것입니다. 으아! 왜 이렇게 빨라졌지? 야, 야! 야! 푸! 엥. 들. 오! 아! 저기 파란색이다. 응. 이 판부터 당신을 더 높이 점프하게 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에에에, 해골긴 바위. 점! 신기해.
오빠 정말
오우, 씨. 아하! 어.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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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방금 화산 속으로 뛰어든 것 같은데? 어? 어? 아까 그거 아니야? 야! 삐약! 너 왜 날 이곳으로 데려왔어? 카니발에 갇혀있다. 아직도? 이러다가 우리 죽겠어. 지읒되겠어. 죽었다. 여기를 갈수록 어지러워지는 이상한 비밀의 방.
아니, 언니 얘기해줄게. 안 궁금해?
어, 어, 얘기해.
아!
언니 몸하고
방금 내가 헛것을 본 건가?
당신 뭐
내가 가짜를 본 거야. 나는 원래 거기 있었다.
아, 코코 때보다 나.
뭐야, 갈수록 왜 이렇게 짧아져 이거?
거든.
아, 나 너무 어지러워.
어,
엄마,
빨리!
응. 아, 요즘에 코가 막 계속 너무 한다고 했잖아.
방이 뭔가 이상해.
또 코를 확 풀었더니
야! 지나왔던 여기는 어디야?
나 저한테 진짜
빨리 와.
트랩이다.
경계해버려. 난 뭔가 했어?
트랩! 점프!
나도 약간 나오고 있어.
아니, 그래도 잘, 그러면서 거울도 보고 귀도 피하지, 뭐가.
그 다음.
내가
오우야.
같이 있으면은 어, 에너지가 내 생겨야 되는데 집 빨리죠? 내가 웃는 비로 보면 근데 너무 전화가 언니가 와서 내가 뭐 그게 모르는지 몰랐던 거야.
야! 어, 이것도 내가 가짜를 본 거야.
지호가
아! 이것도 내가 가짜를 본 거야.
그래가지고 영훈이랑 갔던 지호가
아! 어?
아, 지훈이 아빠들은
난 죽은 거 같은데 왜 나는 왜 여기 있는 거지?
한참 있다가 주말에 누가 행사를 하는데 서울에 가서 행사가 있었는데 오 분 며칠 이렇게 해갖고 학교는
치. 이거야. 으... 아! 근데 난 여전히 여기 있어.
아, 지훈 지훈 아빠고.
뭔가 이상해. 음. 아이씨. 아니, 나 빨리 집에 가고 싶다고. 여기 이상한 방에 갇혀. 여기 이상한 방에 계속 갇혀있기가 싫어. 여기 너무 방이 이상해. 아까 사는 진짜 죽은 거였고. 어, 탈출! 이 아니었다. 어? 야! 너 나 왜 여기다 데려왔어? 롤러코스터에 탑승하고 여기서 탈출? 그래, 알았다. 왜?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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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야! 날 희생시키냐, 이 자식아! 으아! 너 정신 나갔냐? 탈출하는 게 아니야, 죽이는 거잖아, 이거! 너 어떡해. 내가 자살한 거야, 이거. 으아! 아! 으아! 어? 뭐야? 뭐지? 어? 뭐야? 던져, 또. 야, 던져. 좋아요.
그때 안 친했었어 그 당시. 근데 지원이가 오빠가 생각했을 때
위험한 게 있었나?
했지. 그러니까 다른 사람 주지연이
좋아요. 왜 나는 왜 안 나와?
그리고 언니가 얘기하는 거야. 키가 모르다고. 근데 누가 보라고 나 언니 나도 이거 바꿨다고.
나도 좋아요. 나도 조...
오늘 아침에 오빠 생각 느끼더라고.
왜 하필 왜 내가 왜 마지막이지? E I E I인데 왜 D O지? 하... 아이지! 진짜. 하나, 둘, 셋, 넷, 다! 아니, 내가 마지막이네! 왜, 왜 나는 왜 마지막에도 나와? 제발 나도 좋아요! 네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야이스.
쌀국수라도 먹일까요? 그랬더니
그럴 줄 알았어요.
갑자기 언니들 다
야, 이놈아. 어서 던져. 뭐가 나올까?
뭐 내가 말한
아, 좋아요.
느낀다는 게 그냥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나보고
방금 전에 꼴까닥 소리가 들렸는데.
그래서 지우 엄마가 뭐 자기가 출력해서 주냐서 언니하고 주라고. 그래서 회사에서 파일로 메일로 보내달라고 내가 출력하겠다고 그랬더니 갑자기 그런 거 민지 안 된다고 해서 뽑아다 주겠대.
야야야야야!
아까 나 이따 줄 거야. 그랬더니 그러냐면 언니 나도 오늘 약속 있거든요. 나도 저기 가 생각해보면 술 먹기로 해서 나도 바빠. 내가 그런 거야.
어디야? <laughs> 머리 커졌대. 왜?
지원이
왜, 저 어디 갔어? 왜 치면
걔 엄마 또 느낄 수 있어.
아!
시험이라고.
어이, 어이, 망사장! 여기서 졸고 뭐 하셔? 뭐야? 어, 어디야? 어? 으아! 내 몸이 이상해.
정상이구나.
너 정상 맞아?
뭐야, 애들끼리만 잘 지내면 되는데.
어, 점프. 아! 친구들 막 죽고 있어! 아!
안 가도 되는 건데, 나는.
아! 어, 나 이거 관전이야?
괜히 그, 아니, 엄마가 아니라.
어? 여러분, 관전은 남의 거를 뭐, 미리 본다는 것입니다. 어, 이거, 이거 지금 관전이야, 이거? 내가 이, 내가 이것에 이제 나타난다는 거야?
힘들다고. 근데 지가 소주로 가면 잡히거든.
어! 이제 나타났네. 음. 야, 나도 좀 춤 좀 추자. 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집이지, 당연히. 플레이어 순간이동! 아이씨, 과연 뭐가 될까? 아, 그럴 줄 알았어.
나는 얘가, 얘, 나는 얘가 괴물이 아닌 걸 안다. 누가 경찰이야, 근데.
애들 조카는 뭐 좀 먹이고 좀 이런 좀 해.
아니, 치, 유치원 엄마가 더 이상해. 유치원 엄마가 유치원 진짜 무서워.
아, 뭔가 얘가. 아이씨. 아! 아씨! 제가 괴물이야!
지가 맨날 추억도 있고 무서워서 너무 거 아니야.
와! 아! 아, 저한테 오지 마세요! 어.
근데
띠리리린.
그걸 뭐 오픈을 안 했다니?
빠바, 오, 쟤 저기로 갔다.
뭐, 뭐, 오픈하고 뭐 하고 안 하고 상관없는 거지.
아니 굳이 우리가 말하면은 어, 뭐 그게 그렇게 됐다면 그걸 뭐 입단속을 시켜 애를?
그렇지.
그러니까 언니가 너무
야자수 위로 올라가자.
장난이야. 이래야 되잖아.
걔 못 잡을 거야.
아니, 누가 자랑하고
사랑하고 싶어 엄마는.
<laughs> 이거 완전 꿀팁이네. 야자수 위로 올라가.
그리고
와하하. 어, 어.
아니,
난 괴물이다!
그래서 바이가 어 잘했잖아.
우! 아니, 괴물이 아니지.
언니가 그래서 언니 얘 자랑하게 냅둬. 우리 바이도 맨날 자랑하는데 언니가 이제 자랑하게 냅둬. 두 시간만 못 자도 가만히 뭐 그까짓 게 뭐 숨길 일이야.
어.
막 얘기했잖아. 근데 바이도 맨날 자랑하는데 지호가 그러는 거야.
오우야.
언니 저번에 보니까
일로 올 수, 아! 아!
잘 맞는 애야. 그때
어쭈? 올라오려고 해?
지호랑 언니가 아, 걔가 진짜 아니고 잘 맞는 사람이지.
올라!
근데 그냥 바이 같은 경우는 막 자랑도 심하고 약간 막 놀리는 것도 심한데 지호는 그런 게 없잖아.
음, 음.
그래서 그냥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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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신자야!
안 돼. 지켜준 적이 없잖아.
야, 너무한 거 아니야?
그 시간이 맛있지.
지금 맛있는
너는 왜 날 왜 죽여?
한대 쥐어박았어. 그러니까
교도소지 당연.
시장만
아, 우주정거장 가야지.
해주고 다 똑같아. 아니, 이거 바이 자꾸 잘해주고 하고 다 여기 오고.
순간이동.
하나야, 엄마도 있었어. 어? 일로 와봐.
앙!
엄마 핸드폰 잠깐 봐야 돼. 아니야, 나 봐야 돼. 너 그러면 그게 아웃 당할 때 엄마 한 번만 그, 그 공격 당할 때 엄마 한 번만 잠깐 줘봐.
오. 여기가 총이군.
들어가서.
이 우주정거장. 진짜 좋은 곳을 찾아야겠어.
너 이 시간에 좀 꺼내줘, 그냥 차라리.
폰이야.
응.
아이 같이.
음, 아, 자러 들어가야겠다. 아, 이따가 잠깐 한숨 잘게. 알았어.
어.
빨리 들어가자.
응? 으아!
아, 좀 애매한데. 봐봐, 뒤에 봐봐. 엉망이야? 괜찮아?
나 길 잘못 왔어.
너무 무섭다.
제발 일로 오지 마.
응.
강아지 아니야?
일로 오지 마.
심심하진 않아. <laughs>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일로 오지 마.
이게 여기 앞으로 이거, 이거 다리가 부러지는 거 알아, 이렇게.
일로 오지 마.
어.
아!
다리가 들어가잖아.
오, 위험하네.
음,
그래, 내가 그거 앉지 말랬잖아.
어, 이거 위험하네.
음, 음, 음.
뛰지 마봐, 이거 봐.
어, 아니, 여기서 돌잖아, 뒤에는.
오, 이거, 오, 위험하네. 내가 얘를 다 까지겠네.
그래. 내가 그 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야.
아, 아, 이게 난 뭔 느낌인가 했는데 들어가는 거구나.
쟤 안 죽인다고? 뭔가 수상해. 쟤가 안 죽이면은, 으아!
아, 못 내려, 내가.
가면 큰일 날 뻔했지. 쟤는 아무것도 모른다. 내가 여기.
아, 이거는, 아, 음, 아, 여기 만약에 가면은,
으아.
나 제정신 아니야.
쟤 죽여! 너 바보야? 쟤 나갔어? 호. 게임이 이겼어. 그래도 다행히 거기서 탈출한 바이니. 다음에도 재밌는 게임으로 돌아올게요. 자, 그럼 안녕!